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었죠. 이제 윤석열 당선자이죠. 조금 지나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되겠죠. 윤석열 당선자가 당선이 되도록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있죠. 그 중에 제가 꼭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분이 있다면 황교안 대표님입니다. 민경욱 전 의원, 또 이제 백모, 박성현 선생님 등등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애쓰고 땀 흘리며 고생하던 분들, 그들이 참 애를 많이 썼습니다. 당일 선거 날 저희 교회 이면수 집사님이 저한테 이제 삼각대를 빌려달라고 오셨어요. 왜 삼각대를 빌리느냐? 부정선거 이제 감시하려고, 이걸 촬영하면서 진행을 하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참 귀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 부정선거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건 뭐 물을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선거 역사상 이렇게 문제들이 얼룩진 선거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듭니다. 기사들 이미 다 보셨을 거예요. 투표용지 색깔이 달라가지고 문제가 됐었죠. 투표용지는 다 똑같아야 돼요. 그런데 왜 색깔이 다른 투표용지가 존재를 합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을 한 거죠. 그게 다가 아니죠. 왜 이재명 표기된 투표용지가 발견이 되죠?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버젓이 지금 발생을 한 겁니다. 그다음에 투표용지들이 아주 그냥 무방비로 방치되었다가 이게 들통나서 또 언론에서 두들겨 맞았죠. 아니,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선거인데 그 중요한 투표용지를 그렇게 쉽게 방치를 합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뭐 이거 말고도 뭐 어수선하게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생겨났어요. 부정투표다, 부정투표다 이런 댓글들도 어마어마하게 달렸죠. 그리고 선거관리위원장이 제대로 역할을 안 했죠. 출근도 제대로 안 했고. 근데 뭐 그 비상근이 어쩌니, 아니 대선 앞두고 비상근 왜 따집니까? 그럼 선거관리위원장이 되지 말아야죠. 되면 안 되죠. 됐으면은 목숨 걸고 자기 역할을 감당을 해야죠. 근데 감당을 안 한 거예요. 수많은 문제들이 불거지니까 두 번에 걸쳐서 사과를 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 쪽에서 제대로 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응분히 책임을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부정선거의 기미들이 여기저기 많이 보였는데, 그런데 1%도 안 되는 근소한 차이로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어요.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었다면 진짜 골치 아플 뻔이죠. 그러면서 참 잘 됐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뭐냐면요, 부정선거가 얼마든지 더 크게 대단위로 일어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지 못한 이유가 뭘까? 사실 조금만 더 확대가 되었더라면요, 순위가 뒤집혔을 겁니다. 이재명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되었을 겁니다. 근데 워낙 이 부정선거 문제로 많이 떠들었거든요. 많이 활동을 했거든요. 감시를 했거든요. 목소리를 냈거든요. 싸웠거든요. 이러니까 주눅이 드는 거예요. 눈치를 보는 거예요. 제대로 부정선거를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감시를 그렇게 많이 하니까요. 자, 그 중심에 누가 있었다고요? 황교안 대표님이 있었던 겁니다. 이러면서 윤석열 당선자는요, 황교안 대표에게 감사를 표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조금만 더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다면 당선되지 못했을 거기 때문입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애쓰고 땀 흘려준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부정선거 감시한다고 곳곳마다 진짜 애를 써가면서 나서주고 움직여줬던 국토본 멤버들, 또 부방대 멤버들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애국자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나라를 사랑하는 귀하신 분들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저는 이번에 황교안 대표를 보면서 더 감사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그 직전에 전광훈 목사님을 찾아본 거, 이 부분을 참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참 비판을 많이 했잖아요. 공격을 많이 했잖아요. 전광훈 목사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또 황교안 대표를 굉장히 많이 비난을 했어요. 그 정도 되면 자존심이 상합니다. 열이 받죠. 상처가 되죠. 그리고 다시는 얼굴 보고 싶지 않고 또 고개 숙이고 싶은 생각도 들지 않을 만합니다. 근데 고개를 숙이고 만나자고 요청을 했고 부정선거 감시하는데 사람들 보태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왜 이런 한 겁니까? 왜 이렇게 자존심을 내려놓은 거예요? 간단하죠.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이죠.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이죠. 제가 조만간에 한번 확인을 좀 해보려고 그래요. 전광훈 목사님 쪽에서 이 부정선거 막는데 사람들 좀 보태줬는지 그렇지 않은지, 만약 보태줬다면 참 감사한 일이고, 만약에 보태주지 않았다면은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왜냐, 이 부정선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해서 아무리 아무리 공약이 좋아도요, 아무리 국민적인 지지도가 높아도요, 아무리 투표를 잘해도요, 부정선거가 아주 넓게 넓게 일어나서 엉뚱한 쪽에 표가 가고 그 다음에 윤석열 후보 쪽에 표가 빠져나간다면은요, 이건 그냥 100% 정권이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부정선거 막는 거는요, 선거에서 이기는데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에 집중한 황 대표님 얼마나 귀하냐고요. 이런 일에 힘을 실어줬다면은 전 목사님 정말 귀한 일 하신 거죠. 근데 만약에 막강한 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 동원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 부정선거 막는데 사람을 아예 보내주지 않았다면은 이거는 잘못된 거죠. 그럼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확인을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애쓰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입니다. 윤석열 당선자는 무속과의 관계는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 이 부분이 정리가 되지 않고 무속과 연결고리를 가지거나 영향을 받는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당장 저부터 등 돌리고 날카롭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뭐냐? 이 좌파 세력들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나라를 뒤흔들 거란 말이죠. 이 권력을 되찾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지 저지를 거란 말이죠. 이런 부분을 위해서 대비하고 싸워야 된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부분을 위해서 막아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누누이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요 모양 요 꼴이 된 거는 죄 때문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교회가 바로 서지 못하니까 대한민국도 어려움을 겪는 거고 요 모양 요 꼴이 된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악들을 끊어버려야 됩니다. 배교 집단 끊어버려야 됩니다. 다원주의 끊어버려야 됩니다. 다시 말해 WCC, NCCK 여기에 동조하는 CBS 이런 것들 척결하지 않으면, 해결하지 않으면, 퇴출시키지 않으면 한국교회 하나님 징계 회초리를 맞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부분을 위해서도 끊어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목소리 내주시고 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